네, 오늘은 음, 리스트를 한번 다뤄볼 건데요. 뭐 리스트라고 해서 뭐 별건 없고, 음, 요 지금 제가 어, 글을 좀 세 개 써봤어요. 원래 한 여섯 줄 정도 돼야 paging을 할 텐데 paging은 뭐 어차피 나중에 할 거니까 일단 일단 요 리스트를 어, 보여줄 수 있으면 되죠. 예. 그래서 지금 만들어진 페이지가 어, 그 글을 읽는 거, 그리고 write 하는 거, 그 리스트를 만들 차례죠. 리스트. 일단 메타 파일들을 읽을 수 있는 파일을 만들어 보자고요. 어, 아, 그냥 카피해서 쓸까? 귀찮은데. 얘를 카피해서 리스트라고 두고 좀 고치죠. V카드에 어, 뭐 비슷하게 하고 리스트. 어, 그리고 어, 우리가 해야 될 건 refresh 버튼을 하나 만들자고요. Refresh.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여기가 아니지. 리스트, 리스트라고 만들어졌겠죠. <clears throat> 리스트가 만들어졌고 지금 여기서 폼이 아니라 음, 어, 보통 이제 저런 것들을 표시하기에 제일 적합한 게 V 데이터 테이블이죠. 근데 사실 걔는 글- blog라고 하기보다는 어, 그냥 커뮤니티 게시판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음, 어떡하지? 그래서 제 생각엔 V 어, card text에다가 일단 여백을 좀 주기 위해서 얘로 쭉 감싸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로 컨텐츠가 들어가고 컨텐츠 안에 list item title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음, items가 하나 있으면 되고 얘가 어, 리스트라고 이제 가져왔을 때 맨 처음에 그냥 <coughs> 그냥 실행은 안 되죠. 그래서 페이지 load 되고 나서 리스트를 한번 호출해 주는데 어디서 어떻게 가져오냐면 컬렉션 docs를 통째로 get 해오는 거죠. docs에 있는 거를 통째로 get 해온다. 뭔가로 받아서 스냅샷으로 받아서 음, 가져오는데 sn.docs라는 게 이제 여기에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는 거죠. 근데 얘를 forEach 돌려서 어, 예, 요렇게만 해주면 docs에 있는 것들을 까가지고 여기다 계속 이제 넣게 되는데, 음, 지금 제가 이제 여기서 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이제 사실 그 리스트는 얘를 가르치게끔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걸 알려면 아까 그 아이디들을 알아야 되죠. 아이디는 지금 현재 카테고리와 뭐 name이라고 뭐 그렇게 하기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그러면 여기서 바로 하지 말고 한번 치환을 해서, 그러니까 아이템 점 카테고리랑 얘네를 알아야 돼요. 링크를 만들어 주려면. 카테고리는 뭐냐면 v 점 아이디로 현재 아이디를 호출할 수가 있죠. 점 split 이걸 하면은 영과 일이 나눠질 수 있죠. 그래서 영 번은 카테고리고 일 번은 두 번째 거는 name. 그래서 아이템에 여기 풀어 헤친 것과 거기에 카테고리가 name이 추가돼서 어, items를 채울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얘는 브이포는 item in items 하고 브이포를 돌리려면 키가 필요한데 키를 뭐 어, 뭐라고 할까? 뭐가 키지? 뭐 name으로 하면 될 것, 아, 겹, 겹칠 것 같은데. 음, 아이템 점 아이디라고 하죠, 뭐. 아이템 점 아이디도 담아두죠, 뭐. 네. 그래서 어, 이렇게 하면은 콘텐츠 안에 요 타이틀과 subtitle도 필요하죠. 타이틀 안에는 아이템 점 어, 타이틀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아이템 점 subtitle은 뭐였더라? Description, 설명, 간단한 설명. 이렇게 해주면은 예, 리스트 페이지가 잘 load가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근데 어, 요것만 있으면 너무 좀 썰렁하니까 밑에 subtitle로 date를 한번 넣어볼까요? 예, 데이트. 근데 이게 어, <coughs> 영 어색하니까 쓰리 라인이라는 게 여기에서 하는 게 아닌가, 여긴가? V list에는 쓰리 라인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해주면 좀 더 널찍하게 예, 그 쓰리 라인에 어울리는 저길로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이제 얘를 눌렀을 때 얘네들이 이제 paging이 되게끔 밑에다가 이제 뭐 prev next 같은 거 하나 넣어주면 되겠고, 지금 될까요? 지금 됐죠 뭐. V 아, 위에 상단에 넣고 싶은데 prev next 밑에다 넣을까? 한번 밑에다 한번 넣어볼까요? 카드 이렇게 해놓고, 아, 이거 안 할래. 안 예쁠 것 같아. 일단 그 paging은 나중에 다루자고요. 제가 <coughs> Firestore에는 어, 카운트가 없기 때문에 어, 현재 페이지 토큰을 가지고 다음 페이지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sort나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해야 되는데 어, 뭐 하여튼 그 sort와 뭐 그런 것들은 좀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 음, should be before three line 전에 해라. 아, 이거를 이렇게 하라는 얘기인가 보다. 아무튼 간에 그거 좀 나중에 하고 좀 링크를 먼저 만들어야 돼. 링크는 v list item이라면 제일 어울리는 게 actions, 아, 아이템 점 action이구나. Actions 어디지? 어, actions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여기에 v 버튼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아이콘 형태로 어, mdi 어, 뭐라고 하지? 이런 게 제일 어려운데 arrow right 같은 거 있나? Arrow right는 없나 보네. 어, bottom이 있으면은 arrow right가 있어야 되는데 expanded right. 어, 이, 이- 어, 이게 나은가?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아무튼 요런 식으로, 아, 또 이거 버그 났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어? mdi arrow right. 아이콘, 아, 이게 좀 이상해요. 콘. 아무튼 요, 요렇게 해가지고 누르면 어, 지금 아무 액션도 없는데 to로 어, 어딜 가야 되냐면 슬래시 아까 여기 doc에, 아, 이거 date와 타이틀이 아니지. 지금 date와 타이틀이 아니고 이거 바꿀 건데 카테고리와 name 이걸로 바꾸기로 했는데 <coughs> 지난번에 제가 까먹었나요? 어, 아무튼 그렇게 하고 아이템 점 카테고리를 아까 받아줬죠.
그리고 item 점 name도 받아뒀죠. 그래서 요 페이지로 이제 이동을 하겠죠. 이렇게 하면은 누르면. 그리고 여기는 어 좀 잘 모르겠으니까 여기 들어왔을 때 테스트가 아니라 docs의 where이 아니라 우리는 바로 알 수가 있죠. 바로 점 doc의 아이디를 알기 때문이죠. 아이디는 뭐였냐면 어, this 점 param params category 플러스 이거에 this params name 요걸 합치면 아이디가 되죠. 그래서 아이디를 get을 해오면 docs and 뭐 이런 게 아니라 음, doc 일단 이렇게 해놓고 doc this doc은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그냥 이건가? document니까 뭐 해보죠, 한번. 네, 그래서 리스트가 들어왔고 이거를 눌렀을 때 어, 해당 어 undefined. 왜 undefined지? 왜 undefined인지 한번 봐야겠죠? 어, 아, 여기를 아이템으로 안 바꾸고 이렇게 해놨으니까 undefined죠. 예, 이런 실수는 흔할 흔자죠. 자, 다시 한번 refresh해서 얘를 <coughs> 눌러보면 doc에 엔에프비의 read 잘 맞게 들어왔는데 그냥 에러가 났을 뿐이죠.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찾아봐야 되는 거죠. 지금 제 생각에는 어, 뭐 지금 params의 카테고리 이런 것들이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한번 요대로 refresh를 해보면 알 수가 있죠. 일단 뭘 찍었는지 어? mount 됐을 때 read property category 자체를 이해를 못한다고 그러죠. 그러면은 어, 이거 다시 generate 되면서 이렇게 됐나? 아, 제가 좀 이상하게 했네요. 급하게 하다 보니까 this route params인데 이게 예, 아마 될 것 같죠. 이렇게 하면은 너무 급하게 해가지고 제가. 자, 다시 그래서 예, 잘 되죠. 그래서 다시 리스트로 가서 리스트 firestore에서 읽어왔고 딱 누르면 엔에프비의 write를 넘겨서 해당 카테고리와 name으로 아이디를 만들어 가지고 어, 신나게 데이터를 긁어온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예. 어, 그래서 오늘은 목록 출력과 어, 페이지 이동까지 한번 해봤죠. 예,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